당신은 우주 전체가 누군가를 잊지 못하도록 음모를 꾸미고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낀 적이 있나요? 아무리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을 과거의 기억, 신호, 우연으로 이끌어 다시 연결고리로 끌어당기는 것처럼요. 이것이 바로 오늘 천사들이 당신에게 들려주길 원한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당신을 기억에서 지우기 위해 모든 힘을 다해 애썼습니다. 그녀는 일상에 몰두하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뛰어들고 다른 만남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은 조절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를 아시나요? 깊고 진정한 방식으로 연결된 두 영혼은 시간, 거리, 상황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서로를 찾게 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잊으려 했지만 우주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화했습니다. 마치 그녀의 영혼에 잠들었던 부분이 당신을 만나면서 깨어난 것처럼요. 진실과 깊이를 갈망하며 아마도 존재한다고 믿지 않았던 사랑의 형태를 원하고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처음에 그녀는 저항하려 했습니다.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감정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 감정이 자신의 삶에 미칠 영향, 수년간 쌓아온 것들의 틀에 어떤 장애가 될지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저항할수록 우주는 그녀에게 당신을 기억하도록 만들 방법을 찾아갔습니다. 공기 중에 퍼지는 당신을 떠올리게 하는 향수. 그녀가 결코 입 밖에 내지 못한 모든 것을 건 음악의 한 구절, 사진, 한 단어, 여러분이 공유했던 기억에서 나온 것 같은 상황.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연결입니다. 천사들은 이제 그녀가 전환점에 서 있다고 보여줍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싸운 끝에 그녀는 당신을 향한 자신의 감정이 지워져야 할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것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경험해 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너무 늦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마음을 열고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당신이 이미 앞으로 나아갔거나 더 나쁘게는 당신이 결코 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았다는 두려움. 그리고 여기에서 당신의 빛이 들어옵니다.
모르게 당신은 그녀 안에 꺼지지 않는 무언가를 발화시켰습니다. 당신의 힘, 삶을 바라보는 방식, 독특한 존재 방식, 이 모든 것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메아리치며 부름이 됩니다. 다르지만 존재하는 사랑, 변화를 주고 치유하는 사랑의 상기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잊으려고 했지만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녀의 기억에 새겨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의 침묵은 천마디의 말보다 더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여전히 시간이 남아있는지, 손을 맞잡고 용기와 진실, 헌신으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여전히 있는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신호를 느꼈을 것입니다. 작은 행동들, 예상치 못한 메시지, 다른 눈빛, 또는 당신 안에 느껴지는 그 감정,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는 직관입니다. 이 느낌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우주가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려 애쓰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이 사람이 당신을 바라보며 마음을 열고 모든 가면과 방어를 내려놓고 영혼을 드러내며 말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나는 앞으로 나아가려 했지만 내 마음은 항상 당신에게 돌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 내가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천사들이 이 재회를 준비하고 있으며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이 여러분 두 사람을 더 크고 성숙한 무언가에 대비시키기 위해 치유하고 성숙하게 만들었다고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사랑은 인내합니다. 그러나 또한 대담하기도 합니다. 사랑은 기다리지만 또한 행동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당신이 행동할 차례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고 느낀다면 이 사람이 여전히 당신 안에 살아 숨쉬고 이 사랑이 여전히 존재한다면 믿으세요. 시간에 믿으세요. 신호에 믿으세요. 자신에게 믿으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셨다면 당신의 영혼이 이 말의 진리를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계속하기 전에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해보세요. 우주가 여러분에게 주려고 하는 것에 대해 예라고 말하세요. 여러분의 의도를 어펌하고 운명이 정해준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언하세요. 이 글이 당신에게 공감된다면 댓글에 나는 이 재회를 허락합니다 라고 써보세요. 이 간단한 문장이 다시 닫혀서는 안 되는 문을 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녀조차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반적인 그리움이 아닙니다. 지나간 순간에 대한 그리움이 아닙니다.
그리움이 생생하고 현재적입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조차 나타나는 결핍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허함의 이름은 당신입니다. 그녀는 작은 것들에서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혼자 마신 커피는 갑자기 같은 맛이 나지 않고 매일 가던 길은 이제 더 조용하게 느껴지며 전에 중립적으로 들렸던 음악이 이제는 아픈 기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 가득한 가운데서도 그녀는 당신의 부재를 마치 유일하게 중요한 것처럼 느낍니다. 그녀는 이성적으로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잊어버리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할 이유를 나열해 보았습니다. 모두 각자의 길을 갔지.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더 나을 거야. 하지만 본심 깊은 곳에서는 마음을 설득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논리적인 것을 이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실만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진실은 당신이 여전히 그녀 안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여러분의 재연결이 단순한 감정적 관계가 아니라 영적인 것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이에는 시간과 거리를 초월하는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심지어 서로 멀어지려고 할 때에도 영혼들은 다시 만나는 것을 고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 사람과 꿈을 꿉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녀의 존재를 느끼고 메시지를 보내고 싶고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 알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점은 무엇일까요? 그녀도 느끼고 있어요. 그녀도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녀도 궁금해하고 있어요. 아직 기회가 남아있을까? 그리고 그 생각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기도로, 소원으로, 거칠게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녀는 당신이 단 한 번도 물리적으로 가본 적 없는 곳에서 당신을 보고 당신을 느끼고 있어요. 평범해야 할 순간들이 당신의 기억 덕분에 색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어요. 당신은 그냥 어떤 사람이 아니에요. 당신은 그녀의 인생에서 전환점이에요. 당신은 누구도 닿지 못했던 곳에 그녀의 마음을 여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당신의 사랑은 비록 말로 표현되지 않았더라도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녀는 알고 있어요. 더 이상 이 감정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천사들이 당신에게 신호를 무시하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심장에서 느껴지는 그 부름을 모른 척하지 말라고요. 그들은 며칠 동안 당신을 향해 속삭이고 있어요.
그들은 당신에게 인생의 뒷면에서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나는 상처받았어. 맞아요. 아마도 진짜 상처를 입었겠죠. 하지만 지금 다가오는 것은 반복이 아니라 구원이죠. 지금 다가오는 것은 아픔이 아니라 치유예요. 이 사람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아요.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서로에게 가르침을 주고 성장하고 강화된 길을 거쳐왔어요. 천사들이 보여주는 재회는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열려있을 때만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당신 자신과의 약속을 하도록 초대해요. 믿기로 선택하세요. 당신의 마음이 오랫동안 조용히 요구해온 것에 기회를 주기로 선택하세요. 이 메시지가 깊이 와 닿았다면 어떤 순간에 가슴이 쪼그리고 눈이 촉촉해지고 피부가 소름 끼쳤다면 이 메시지는 정말로 당신을 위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명확하게 말씀드려요. 우주는 당신 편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 당신 차례예요. 허락할 시간이에요. 댓글에 나는 이 사랑을 살기로 선택해요 라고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때때로 우주가 작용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우리가 네 라고 말하는 것뿐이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하면 어떤 것이 변할 거예요. 당신은 느낄 거예요. 미세할 수도 즉각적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어날 거예요. 사랑에 네라고 하면 하늘이 들리거든요. 그리고 응답할 거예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완전히 주목받았던 순간을 기억하나요? 누군가가 단순히 당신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했을 때의 순간을 말하는 거예요. 당신의 침묵 뒤에 숨겨진 힘을, 당신의 불완전함 속에서 발견한 아름다움을, 당신이 지치고 힘들 때조차도 보였던 빛을 알아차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그런 당신을 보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당신을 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깊은 영향을 미쳤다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까지 경험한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그 영향은 즉각적이지 않고 서서히 찾아왔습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 모든 말, 모든 진정한 표현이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열게 했죠. 그녀는 그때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맞아떨어집니다. 마치 드디어 조각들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조화 속에서 그녀는 당신을 단순히 그녀의 삶을 지나친 사람이 아닌 뿌리를 남긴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뿌리는 부재 중에도 침묵 속에서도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녀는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아니에요. 그녀는 단순히 멈췄던 곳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잘 되기를 원합니다. 천사들은 현재 그녀가 용기를 모으고 있다고 밝혀줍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식할 용기, 자신을 구원할 용기, 그리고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줄 용기, 오히려 자라났음을 보여줄 용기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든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든 상관없이 그녀는 여전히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똑같은 강도로 더 성숙하고 더 분명하게요. 그녀는 시간이 많은 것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어떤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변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에 대한 그 감정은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이 확신이 꽃피우기 위해서는 공간이 필요해요. 당신도 준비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과거를 아쉬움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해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들이 겪었던 모든 것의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비록 아프더라도 말이죠. 왜냐하면 고통은 또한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큰 무언가로 변화시킵니다. 천사들이 당신에게 특별한 것을 요청하는 곳입니다. 이 재회를 준비하라고. 이 재회를 돌아옴으로 보지 말고 새로 시작하는 주기로 보라고. 더 강하게, 더 뚜렷하게, 더 의식적으로 쓴 새로운 장을 말이죠. 이 재회는 사랑을 다른 방식으로 경험할 기회입니다. 더욱 진정한, 더 온전한, 더 가벼운. 아마 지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일어나지 않으면 어쩌죠? 천사들은 그 의구심을 듣고 미소 짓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정한 것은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들 수도 있지만 다시 깨어납니다. 적절한 시간에, 정확한 순간에, 그리고 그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느낄 것입니다. 작은 신호에서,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오는 감정에서, 영화의 시나리오처럼 보이는 우연의 일치에서, 그리고 나서 당신은 이 메시지를 기억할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알게 될 것입니다. 천사들이 옳았다는 것을. 이제 남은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야기가 당신에 대한 것이라고 느낀다면, 이 사랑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느낀다면, 우주에 당신이 준비되었다고 말하세요. 댓글에 나는 재시작을 받아들인다고 써주세요. 이 작은 헌신의 행동이 모든 것이 변화하기 시작하는데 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며칠 동안 공기에서 다른 파동을 느낀다면 놀라지 마세요. 더 부드럽고 더 따뜻한 에너지, 예고 없이 다가오는 포옹처럼. 이것이 확인입니다. 신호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당신을 감동시킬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가 당신을 잊으려고 했지만 우주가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세상 모든 명확함으로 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이루어지는 재회는 단지 로맨틱한 사랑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치유에 관한 것입니다. 운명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의 잠들어 있던 한 부분과의 재회에 관한 것입니다. 천사들은 이 연결이 당신의 존재에 깊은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의문, 불안, 희망, 오래된 상처, 그리고 당신이 더 이상 기억조차 하지 못했던 꿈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영혼이 다른 영혼을 인식할 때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확장됩니다. 무시할 수 없는 무언가가요. 그리고 아마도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며 이 글을 읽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이 모든 것을 경험할 준비가 되었을까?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많은 어려운 순간을 겪어왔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을 때 다시 일어섰습니다. 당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돌보았지만 절실히 보살핌이 필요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당신이 받을 차례입니다. 보살핌을 받는 것, 당신이 항상 사랑했던 만큼 깊이 사랑받는 것. 이 재회는 분명 당신에게 도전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필터 없이 그 사람을 바라보도록 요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남긴 상처 없이 말이죠. 자기 자신과 상대에게 용서를 요구할 것이며 더 지혜롭게, 더 현재에 충실하게, 더 진실하게 사랑하도록 초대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그는 당신이 경험할 수 있는 특권 중 하나인 의식적인 사랑을 줄 것입니다. 머물기로 선택하는 사랑, 성장하기로 선택하는 사랑, 다시 시작하기로 선택하는 사랑. 그래서 천사들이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달릴 필요 없지만 숨을 곳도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준비가 되어 있고 당신의 영혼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며칠간 신호에 주의하세요. 아마도 그 사람에게 갑자기 편지를 쓰고 싶어질지도 모르고 그녀가 당신의 꿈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장소로 돌아오게 만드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물리적이거나 감정적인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명심하세요. 그것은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이 된 사람을 존중하는 것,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존중하는 것, 고통을 인정하지만 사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메시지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만약 이 말이 당신의 마음에 어떤 식으로든 울려 퍼졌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의 마음속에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당신은 그 결정을 확고히 해야 합니다. 단순한 말로만이 아니라 에너지로요. 눈을 감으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손을 가슴에 얹으세요. 그리고 말하세요. 나는 의식, 용기, 진실로 이 사랑을 살기로 허락합니다. 왜냐하면 이 간단한 문장은 마치 비밀번호와 같습니다. 영적 허가입니다. 우주에서 울려 퍼지는 진동으로 필요한 모든 일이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가오는 것은 새로운 기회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기대하지 않았던 기회일지 모르지만 오랫동안 준비되어 왔던 기회입니다. 믿으세요. 받아들이세요. 준비하세요. 재회는 더 이상 가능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곧 성취될 운명입니다.